경사당. 예, 이곳은 홍주 진영의 경사당입니다. 오늘날의 군부대라 할 수 있는 진영장 동원입니다. 내포 지역 이곳저곳에서 붙잡혀온 신자들은 먼저 이곳에서 신문을 받아야 했습니다. 억지로 배교를 권유하여 많은 사람들을 돌려보냈고 끝까지 천주학을 믿는다고 증언하는 자에게는 사학죄인이라는 죄의 누명을 씌워 목사의 신문을 받도록 하였던 것입니다. 순교자들은 고통을 기쁨으로 승화하며 죽어도 천주를 버릴 수 없다고 강력히 강력히 신앙을 증거한 자리입니다. 다리뼈는 부러져 갈기갈기 찢어졌고 살점들은 너덜너덜 그렸으며 부러진 등뼈는 가죽을 뚫고 밖으로 허옇게 드러났습니다. 배교한다는 말 한마디만 하면 살려주겠다는 유혹이 신앙을 위협했으나 하느님이 종 박치등 라우렌시오는 죽음을 당할지언정 제 천주를 배반할 수는 없습니다라고 말하며 숭고하게 신앙을 증거합니다. 매를 맞아 뼈가 부러져 살을 비집고 나온 몸으로, 피가 터져 묵사발이 된 입으로 그들은 신앙 고백을 명확히 하였던 것입니다. 천주를 믿나이다. 제 천주를 믿나이다를 수없이 외친 신앙 증거터가 바로 이곳 경사당입니다.